여러분, 펫시뮬 왜 이렇게 소식이 없는 걸까요? 아, 정녕 게임을 놓아버린 걸까요? 아, 진짜 펫시뮬 없으면 안 되는데. <laughs> 내 조회수, 내 구독자, <laughs> 프레스토나, 제발 정신 차려. 저 열심히 했습니다. 제가 펫시뮬을 먼저 업데이트 시키기로 하겠습니다. 가자, 너굴몬! 새로운 세상으로 let's go! 에? 얘들아, 이거 어디서 났냐고? 아니, 말했잖아. 아, 내가 업데이트 시킨다니까? 영상 보시기 전에 잠깐! 지금 너구리 채널 깜짝 이벤트 중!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로 로블록스 아이디 적어주시면 추첨을 통해 매일매일 무료 로벅스와 한정펫을 선물드립니다. 짜잔! 와! 닌자! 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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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 이번에 새로 나온 펫 너무 귀엽잖아요? 자, 닌자 친구, 닌자 터틀도 준비했습니다. 와, 아니 이거 등에 이런 식으로 등껍질이 있었구나. 헐, 닌자 터틀! 너무 왜 이렇게 귀여운 거야, 이 녀석아. 어? 여러분, 이것뿐만 아니라 이번에 새로 나오는 우리 또 예술 작품들 궁금하지 않습니까? 짜잔! 와, 이렇게 준비했는데 각각 이름이 크리스탈 도브, 크리스탈 그리핀, 크리스탈 디어, 크리스탈 코기, 그리고 또 크리스탈 도그. 와, 이렇게 있는데, 야, 이거 이렇게 따라다니니까 뭐라 해야 되지? 약간 좀 그 진짜 로벅스템 좀 되게 좀 값비싼 거 질러가지고 데리고 다니는 그런 느낌이랄까요? 야, 근데 진짜 이런 것도 너무 좋겠다. 뭔가 이게 외형은 이쁜데 좀 실제 성능이 안 좋아가지고 못 쓰는 그런 펫들이 있을 거 아니야. 아니, 그런 것들 약간 좀 외형을 바꾸게 해주는 그런 기능도 너무 좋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 들고. 어? 나름 크리스탈 펫뿐만 아니라 이번에도 tie-dye pet 나오는 거 알고 있죠? 자, tie-dye 고양이, tie-dye 용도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와, 이거 진짜 너무 이쁘다. 이것도. 아니, 이거 색감이 되게 좀 약간 좀 지저분한 건 좀 이쁨의 그런 차이라고 할까요? 아, 되게 좀 색 배합을 좀 잘했어요. 그래서 인정한다. 여러분, 이뿐만 아니라 이번에 나이트폴 시리즈도 나오는 거 알고 있죠? 나이트폴 타이거, 나이트폴 램, 그리고 또 미드나이트 울프, 미드나이트 페가수스까지. 야, 여러분 얘네 알다시피 이번에 그 선물 보상, 그 장난감 보상에서 나오는데, 와, 야, 이거 진짜 이렇게 이쁜 거 장난감에서만 내기 있기 없기. 아, 저 프레스 섭섭해. 그러지 마. 자, 여기에 빠질 수 없는 슈퍼맨 펫도 준비했습니다. 슈퍼맨 고양이, 슈퍼맨 카피바라, 슈퍼맨 아홀로톨. 아니, 아홀로톨! 아, 너는 못 나는 거야? <laughs> 폴짝폴짝 뛰는 모습이 정말 귀엽. 얘들아, 얘들아, 아, 너는 왜 이렇게 오래 걸었어? 얘들아! 정신 차려! 아, 얘들아, 안 돼! 자, 여기 이번에 깜짝 놀란 플로파까지. 내가 아는 그 플로파랑 좀 모습 다르긴 한데 뭔가 패션스럽게 좀 되게 귀엽게 잘 표현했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야옹. 아, 이걸로 끝내면 좀 아쉬울 것 같죠? 아, 당연히 아쉽죠. 우리 또 휴즈펫 구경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지금부터 내가 마술을 부리면은 휴즈펫 나올 거예요. 자, 가자. 휴즈주 휴즈펫. 아, 나 나올 리가 없잖아요, <laughs> 여러분. 자, 제가 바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헤! 이번에 나온 신규 휴즈펫 모두 다 갖게 되었습니다. Oh my god! 아니, 이번에 휴즈펫 진짜 대박이잖아요. 아, 너무 이쁘잖아요, 진짜. 어? 이번에 무료 보상으로 같은, 아, 휴즈 카피바라. 이것도 왜 이렇게 귀여운 거죠? 야, 이거 진짜, 어? 아니, 진짜 역대급인 것 같습니다. 이번에 역대급 업데이트 기다리고 있다고요, 리올다가. 어?
당연히 제가 만든 건 아니고요. 평소에 내가 자주 보는 유출형 이 RBXG 릭스 형이 이번에 펫시뮬 하도 업데이트 안 해가지고 이렇게 유출 파일을 풀어버렸잖아. 보면 이렇게 지금 한정펫하고 휴즈펫 다 모여있는데, 야, 이거만 벌써 29마리야. 이번에 진짜 펫시뮬 초대형 업데이트가 기다리고 있는데, 나 진짜 나올 준비하면 된다. 프레스토나. 모든 한정펫 휴즈펫 다 내 걸로 만들어주겠어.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알찬 로블록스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다음에 만나요 우리. 안녕.